안녕하세요 여러분, Welcome to another episode of PETERCHESS. 오늘 영상에서는 조끼를 먼저 먹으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요즘 자주 쓰는 빌드업을 알려드릴 건데요. 조끼가 굉장히 핵심적인 아이템이니까 첫 아이템으로 조끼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조끼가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초반에 만들기 좋은 아이템 세 가지가 있어요. 가고일, 태불망, 그리고 거길까지. 태불망이랑 가고일은 초반에 탱커가 이성작이 됐을 때 초반에 연승 타기 좋아서 만들어주는 거고, 거길 같은 경우에는 후반에 이제 캐리 유닛한테 넣기도 좋긴 하지만 빌드업하는 과정에서 감시자 올라프라든지 이렇게 딜탱을 해줄 수 있는 친구한테 넣어줬을 때 효율이 잘 나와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우디르가 이성되면 거길 주고 써도 되고, 또는 뭐 올라프 이성이 되면 거길 주면서 척후병 받으면서 감시자까지 해서 써도 됩니다. 자, 이렇게 올라프 이성이 붙었죠. 그럼 거결 올라프 쓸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상점에 이렐리아가 있으니까 이거는 이렐리아 써주면서 척후병을 받아주면서 빌드업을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레벨업까지 하면서 리븐까지 넣어주고 이렐리아랑 같이 해서 군단 시너지까지 받아준다. 초반에 세게 빌드업하고 연승 탈 수 있으면 지금 메타에서는 연승 타는 게 조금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연승이 요즘 메타에서 좋다고 하는 이유가 요즘엔 팔 렙 완성 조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팔 렙 가서 찾을 수 있는 사 코스트 기물들로 완성하는 조합들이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돈도 많아야 되고, 그리고 덱 전환을 하기 위해서 체력도 여유가 어느 정도 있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초반부터 연승 타는 게 중요하고, 초반에 효율이 좋은 아이템을 만들수록 연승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 중에서 조끼라는 첫 재료를 먹었을 때 연승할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괴생명체 유닛들이 나왔기 때문에 덱 전환을 하겠습니다. 빌드업을. 원래는 척후병 이렇게 쓰고 있었는데 괴생명체로 꺾어줄게요. 자, 여기서는 괴생명체를 꺾은 이유는 이제 페어가 많이 집혀져가지고 이성작이 좀 빠른 타이밍에 올 것 같아서 방금 했던 척후병 빌드보다 그래서 이제 꺾어준 거고, 그리고 거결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인데 안 만든 이유는 만약에 척후병 빌드업을 계속 쓰고 있었으면 올라프한테 넣어주면서 만들었을 거예요. 근데 어, 이쪽 괴생명체로 꺾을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템을 조금 더 각을 봐주는 겁니다. 자, 리븐 페어 이러면 이, 리븐 이성 붙으면 또 올라프 자리 대신 넣어서 군단 시너지 받으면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거결을 완성시켰다고 가정을 했을 때 남은 템은 지금 장갑이 하나 남았죠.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연운 같은 아이템을 먹어서 초반에 거결, 정손 이렇게 빌드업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요즘에는. 근데 그렇게 되는 경우 최종 조합을 육감시자 루시안 이렇게 가는 루트가 가장 베스트인데, 최종 덱의 폭을 다양하게 좀 가져가기 위해서는 지금 템을 아직 조금 더 각을 보고 있고, 다음 조합에서는 어, 벨트 먹고 태불망을 만들던가 아니면 지팡이를 먹고 구인수 만들던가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브랜드 지팡이여서 빠르게 이성작 완성시키기 위해서 브랜드 먹을 듯 합니다. 방금 초반에 말했던 것처럼 연승을 만들어줄 수 있는 조건이 되니까. 자, 지팡이 브랜드.
아, 브랜드 이상이니까 이러면 주문술사를 올릴게요. 군단보다도. 그리고 구인수를 완성시켜줍니다. 이쯤 되면 코어 아이템 하나는 무조건 만들어 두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되도록 어, 범용성이 좀 높은 아이템을 먼저 만드는 걸 추천드려요. 무슨 덱을 갈지 모르는 거니까. 그리고 지금 벤치에 있는 유닛들을 팔아서 어, 십 원 이자를 만들 수 있는데 어, 리븐이 이성이 붙으면 연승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또 추가적으로 생기는 거니까 일단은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리븐 이성이 되면 구인수를 그냥 브랜드를 팔아서 넘겨주고 이렐리아, 올라프, 다른 척후병 쓰면서 척후병 군단 이렇게 빌드업으로 다시 꺾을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여기 이기면서 삼 연승. 룰루 팔아주고 여기서 삼십 원 이자 만들 수 있지만 여기까지 일단 봐줄게요. 페어가 많으니까. 방금 말했던 리븐 척후병 빌드업. 어, 칼리 직스가 붙었네. 이러면 지금 쓰는 빌드업 이대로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성작이 잘 됐으니까. 아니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고민을 한 거고. 그래서 이 유닛들을 오래 들고 있을수록 골드 모을 수 있는 타이밍이 조금씩 늦춰지는 거예요. 이렇게 무거운 유닛들을 특히 페어로 계속 들고 있으면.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팔 렙 러쉬해서 덱 전환하는 게 가장 핵심이라고 했죠. 그래서 그 전환할 수 있는 타이밍이라든지 전환했을 때 쓸 수 있는 돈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팔고 사십 원 먹을게요. 이러면 레벨업 치고 이기면 다시 사십 원 복구가 됩니다. 연승 쭉 타면. 아니, 여기는 루시안 벌써 뽑았어? 템도 너무 좋은데요? 인피라위. 사이온 힘을 내! 까비. 자, 여기서는 연운 먹고 정선을 완성시켜주던가 뭐 곡궁 먹고 거결해도 되고 아니면 벨트 먹고 태불망. 벨트 먹을게요. 태불망 완성시켜주고 누누가 이성이면 맨 위에다가 배치를 할 텐데 그게 아니어서 살짝 뒤쪽으로 숨겨준 겁니다. 태불망이 최대한 오래 유지가 될 수 있도록. 자, 이거는 피바라기를 먹을게요. 그러면 최종 덱을 케일 덱을 가던가 아펠을 가던가 할 가능성이 가장 높죠 지금은. 그리고 장갑이 칼리스타한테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 그냥 몰빵 해줄게요. 브랜드. 여기도 치면서 사 연패. 연운 지팡이 그리고 검까지. 일단 칠 렙 업까지 합니다. 사 다시 일에는. 그리고 존버를 해요. 사 다시 오까지. 돈을 안 씁니다. 그리고 이거는 감시자를 쓰자. 여기서 사실 선택이에요. 방금처럼 뭐 싸움꾼 군단 써도 되고 리븐 세주아니 넣으면서 그러면 그냥 감시자를 받아준 겁니다. 그리고 남은 템은 어 마지막 검을 이제 죽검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웬만하면 대천사 또는 정선 이렇게 처리할 듯하고, 아니면 뭐 대천사면 덧발? 이게 가장 깔끔하겠네요.
음, 니코돔도 있고 아이템도 있고. 이거는 니코돔을 먹을게요. 왜냐면 필요한 아이템을 웬만하면 다 만든 것 같기 때문에 이성작을 확실하게 하는 게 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팔 렙 reroll 쳤을 때. 대천사를 브랜드한테 넣어주자. 그냥 이렇게 가겠습니다. 대천사는 그냥 남은 템을 그냥 처리하기 위해서 그냥 당장 만들어준 거고, 어차피 남는 재료들이니까 후반 갔을 때 넣어줄 수 있는 유닛은 만약에 감시자 덱 할 때 갈리오한테 넣어줬을 때 효율이 또 나쁘지 않더라고요. 근데 갈리오 쪽으로 갈지 안 갈지는 좀 유닛 붙는 상황 보고 정해보도록 할게요. 어, 왼백 끊겼네. 재난지원금으로 뭐가 나오지? 골드랑 니코. 자, 이러면 니코돔이 하나 무조건 더 생긴다는 뜻이죠. 이러면 이번 판 삼성작 할 거를 생각을 해봐도 되고, 아니면 모코 유닛을 바로 이성작을 하던가 그렇게 플랜을 좀 짜봐야 될 것 같네요. 예를 들면 아크샨 뽑으면 바로 이성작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캐리를 하던가. 자, 여기서는 검을 먹고 주검 완성시키는 게 가장 우선순위고, 안되면 덧발? 아, 뺏겼다. 이러면 벨트 먹고 덧발을 만들겠습니다. 자, 사 다시 오 팔 렙 이제 쭉 reroll 치는 거예요. 이러면서 사코 기물 뜨는 거대로 그냥 다 집는 거예요. 근데 지금 아펠 두 개가 떴기 때문에 이렇게 망령으로 꺾어주는 거, 앞라인을. 만약에 기사 유닛이 좀 잘 떠줬다, 사코 유닛들이. 그러면 기사 아펠 정찰대를 하는 건데 지금은 망령이 떴기 때문에 망령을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베스트는 항상 그냥 주는 대로 덱을 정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골드 효율 면에서. 아이템도 바로바로 넣어줍니다. 아펠한테 넣어주고 덧발 만들고. 대천사는 일단 애쉬 주자. 애쉬는 뭐 갈아도 되는 거여서. 만약에 주검이 최종적으로 안 나온다 하면 아펠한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대천사를. 베스트는 아니긴 하지만 어떻게든 딜을 조금이라도 키우는 뭐 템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어, 이거 이길 수 있나? 구인수라서 가능할 듯 해요. 오케이, 이겼다. 나이스. 덱전환 좋았죠? 요 정도면. 갈리오. 일단 누누는 안 쓸 것 같고 태블망을 옮겨줄게요. 볼리베어. 망령도 있고 하니까. 오, 벨코즈? 이거 배치 조심해야겠다. 지금 쓰레쉬, 뭐 벨코즈 이런 거 좀 위치 봐주는 거예요, 배치. 어, 만났네. 뭐야, 여기 케일도 이성이야? 어허, 여기 좀 위험한데? 아니, 어떻게 케일도 이성이 붙은 거지? 얘가 지금 육구맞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안 뚫려요. 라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크샨이 있는 것도 아니고. 주검 있으면 주검 스택으로 뭐 잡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와, 씨, 너무 세다. 자, 이거 아펠 쓰는 사람 있는지 한번 보자. 지금 아무도 없거든요? 이거 사코 삼성 진짜 봐도 되겠는데? 아펠 삼성? 아, 여기서 검이 나와줘야 되는데 주검 완성시켜야 돼서 거학이라도. 어? 템 안 나왔네? 아하, 이러면 대천사를 넣어줘야 될 것 같네요. 일단 오, 볼리비아 이상은 좋다. 필요 없는 거 팔고 일단 갈리오. 이건 사실 상점에 있는 잭스 사서 갈리오 대신 올려가지고 철갑 받는 게 조금 더 좋았겠죠. 네, 괜찮습니다. 아, 근데 지금 아쉬운 게 아펠리오스가 딜템이 없어가지고 유틸템은 너무 잘 갖춰져 있는데 이게 좀 걱정이네요. 그래서 대천사를 옮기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딜을 키워주기 위해서. 오케이, 니코돔 하나 더 나왔죠. 이러면 아펠, 어? 아펠 하나 더. 제발 하나만 더. 아이씨, 제발. 아, 안 나오네. 일단 잭스 올리죠. 그리고 대천사는 아펠. 어차피 이거 자석 제거기로 이따가 더 좋은 아이템 나오면 빼서 교체해줄 수 있는 거니까 일단 이렇게 가고. 아무튼 이렇게 망령 아펠 덱은 이렇게 완성하는 거죠. 볼리, 아이번, 어, 그리고 피들스틱 이렇게 쓰면서 앞라인 구성을 해주고, 그리고 렐, 세주아니. 세주아니는 뭐 싸움꾼 받을 겸 이제 어둠의 인도자 받을 겸 어, 기병대 받을 겸 약간 시너지 셔틀. 그리고 렐은 이제 쉴드 제공해주면서 어, 모든 유닛들의 생존기 키워주기 때문에 써주는 거고요. 아, 이거 앞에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사람들 쓰나? 어, 이거 두 개 쓰네. 여기도 한 마리 벤치에 있고. 아니, 사람들이 아펠을 쓰고 있었구나. 어, 여기도, 아, 잠깐만, 이러면 다 찾는데? 아펠이? 그러니까 사코 유닛이 최대 열두 마리까지 있는데 제가 여섯 마리 들고 있고 다른 사람들이 여섯 마리 들고 있기 때문에 안 뜨겠다. 이러면 한 명이 죽어야 돼. 그러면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reroll 치지 말고 돈을 아꼈다가 아펠 쓴 사람이 죽으면 그때 다시 돌리는 걸로. 한 마리 딱 필요한 거니까.
오, 주검 나왔다. 주검 먹던가 아니면 거학 먹던가 둘 중에 하나. 자, 주검이 당연히 먼저죠. 이를 한 번만. 오케이, 아이번. 이게 렐도 이성작 되면 엄청 크기 때문에 돌려본 거고. 주검 구인수 피바 전사는 볼베 줄게요. 그냥 볼베 궁 조금이라도 빨리 쓸 수 있게끔. 자, 이제 앞에 삼신기 완성됐어요. 그리고 앞라인도 이성작이 다 됐기 때문에 딜탱 밸런스는 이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게 최선이야. 이제는 진짜 배치로 이기던가 와펠 삼성 찍던가. 여기 야스오 리신 삼성이네. 아니 여기는 왜 카르마가 삼성이야? 케일도 이성에다가, 아니 케일 이성이 두 명인데? 아 이거 니코돔이 잘 나오는 판이어서 다들 완전 사기쳤네. 우리도 사기쳐야 돼. 근데 문제는 아펠 삼성 찍으면서 사기쳐야 되는데 아펠 쓴 사람이 너무 많다. 아, 좀만 더 잡아봐 제발. 오, 약하게 맞았다 이러면. 나이스. 앞에 여기 여전히 세 개. 어, 한 명 갔다. 아펠 쓰는 사람. 이거 나오겠는데 잘하면? 이번 턴 다음 턴에 reroll 다 돌릴게요. 지금 하, 딱 하나 남았어요 앞에. 그거 찾아야 돼. 오! <laughs> 잠깐만! 아니 이게 여기서 뜬다고? 아 <laughs> 이게 롤토체스지. 이 맛으로 하지. 아 혹시 모르니까 실력으로 뽑을 수 있나요? 티오는 안되고. 아니 <laughs> 진짜 아니 무슨 어떻게 여기서 니코돔이 뜨냐고. 와 이렇게 삼성 찍네. 레이스. <laughs> 핑 찍히죠. 이거거든요. 자 이러면 배치만 잘하자고. 어우 여기 어둠의 인도자. 아 여기 좀 무서워. 어 볼리베어 궁 진짜 대박으로 잘 들어갔는데. 근데 아펠이 삼성인데 이게 궁 쓰는 타이밍이 좀 늦어서 조금 아쉽다 뭔가. 잠깐만 지나? 아니지? 그래. 어 잠깐만 안돼! 오 살았어? 아니 이걸 지네? 자, 이거 정찰대 먹고 사정찰로 갈게요. 방금 뭔가 공속이 시원시원하지가 않아서 베인 잭스 팔고 사정찰대 이렇게 가겠습니다. 아니 이게 진다고? 오케이. 자 이대로 가봅시다. 배치는 암살자랑 벨코즈 만 신경 쓰자.
오케이, 여기 다이애나 잘 피해줬고, 자, 이제 사정 칠 때니까 앞에 첫궁 타이밍이 조금 더 빨리 오겠죠? 어, 확실히 빨라. 확실히 사정찰이니까. 그러니까 아펠이 첫궁 쓰고 안 쓰고가 상대방 앞라인을 먼저 녹이냐 아니면 우리 앞라인 먼저 녹여지느냐 그 차이죠. 제발! 와! 그래도 겨우 이겼다. 삼성 찍어서. 아니, 이번 판은 일 등 하려면 사기 쳐서 이길 수밖에 없어요. 다들 사기 쳐가지고. 이거 렐 팔아서 아크샨 사줄게요. 가인은 옮겨줍시다. 아크샨한테. 자, 배치. 어, 벨코즈 위험. 오케이, 만났다. 그리고 볼베 점프하는 위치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카르마도 삼성이잖아요, 상대방이. 그래서 벨코즈 레이저 조금이라도 맞으면 바로 터져. 와, 씨, 앞에 삼성 미치긴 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레이저 닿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신경 써주는 겁니다. 여기서 거학을 먹죠. 좋은 방템이 있었으면 방템을 먹고 볼리비아한테 넣어줬을 텐데 그게 아니어서 이렇게 거학 가져왔어요. 배치는 이제 암살자, 그러니까 다이애나라든지 카직스 이런 거 조심하면 될 듯. 벨코즈는 이미 만났으니까. 아, 여기 빛의 인도자 카직스 덱. 아, 이거 침장 맞아서 좀 애매하네 근데. 왜냐면 상대방 앞라인을 빨리 녹여야 되거든. 앞에 카직스 죽여줘 제발. 그렇지! 이게 삼성 아펠이야. 이러면 혼자 할 수 있죠? 나이스. 신방? 와우, 삼 등! 최소 삼 등. 자, 다시 배치. 여기는 다이애나 위치 조심해주고 한번 페이크 쳐야겠다. 왼쪽 가다가 오른쪽. 오케이, 좋아요. 다이애나 궁 안 맞고 벨코즈는 맞았겠네요. 볼베어 점프 나이스. 자, 아펠 이제 궁 써주면 상대방 캐리 잡아줄 수 있나? 나이스! 이게 삼성이지. 아주 좋아요. 여기 잡은 것 같은데 이러면? 일단 이 등. 일 대일 남았어요 이제. 마지막 아이템은 거결. 돈 쭉쭉 써서 렐 이성? 제발 한 마리만. 아, 이걸 안 주네.
여기 그냥 배치가 중요하죠. 볼베 위치가 중요하고, 그리고 앞에 위치가 중요하고. 상대 옮길라나? 자, 저렇게 옮기는 거 보니까 그 반대쪽으로 옮기는 잡기술 쓸 거야 아마도. 미리 옮겨놨다가 다시 백. 자, 미끼 던져 놓은 거죠, 앞에 왼쪽으로. 그러니까 요즘에 그 단축키 써가지고 반대쪽으로 옮기는 그 잡기술이 있거든요. 그거 쓸 것 같아서. 그래서 그거 심리전을 이용해서 앞에 살짝 왼쪽으로 옮겨줬다가 돌아온 거죠. 이러면 이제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요즘 이제 랭크에서 많이 쓰는 빌드업 어, 방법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요즘 아펠이 또 워낙 좋다 보니까 주는 대로 이렇게 사기사를 갈 수도 있는 거고, 이번 판처럼 망령으로 갈 수도 있는 거니까 참고해서 랭크 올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전 다음 영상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in the next video. Bye bye.